한 남자가 여자를 만나 평생을 함께 살고 싶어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결혼하길 원한다라면 꼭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먼저 결혼에 앞서 필요한 것이죠. 어, 어쩌면은 꽃과 반지와 정성이 담겨져 있는 손편지를 통한 프로포즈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비록 비싸고 화려한 선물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로 결정적으로 가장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당신을 얼마나 사랑하시는, 사랑하는지, 그리고 내가 당신과 평생을 함께하고 싶어 한다라고 하는 그 진실한 마음을 담은 고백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의 대상을 향하여, 우리 주님을 향하여 이러한 믿음의 고백, 내가 평생 주님을 섬기며 주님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고백되어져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교회 앞에서 고백하는 것, 그 시간이 바로 세례를 받는 시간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부 예배 시간에는 특별히 이번에는 지난번에 세례자가 많아서 그런지 이번엔 세례자는 없습니다. 하지만 학습자로서 이희문 성도님이 계셨는데요. 이희문 성도님과 어제 어, 공부를 하면서 자신의 믿음에 대한 고백과 또 주님을 알고자 하는 그 갈망, 그것이 그 안에 얼마나 충만한지를 어, 고백하고 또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시며 생명 주신 주님께 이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 그것이 우리 안에 가장 필요한 신앙의 자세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는 것입니다. 각자의 신앙, 신앙 고백을 보면 그 믿음의 정도가 그에게 얼마나 신실하고 진실한지를 알 수 있습니다. 어제 이문 성도님에게 우리 성도님이 경험하고 또 알고 계시는, 또 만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시죠. 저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것을 듣게 되었습니다. 육신, 어, 이문 성도님의 육신의 아버지는 그렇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지 않았었습니다. 어쩌면은 육신의 아버지의 좋은 기억이 있지 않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그 믿음, 그 신뢰가 약간 왜곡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신앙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한 그 신앙이 전혀 왜곡되어지지 않고 진실함과 정성을 다한 그 고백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성도님을 기뻐하시고 또 그 찬송을 받으실지 어, 고백하지 아니할 수 없었던 것이죠. 예수님도 오늘 본문에 앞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여러분에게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곳에 찾아오셔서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신다라면은 나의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그런데 이 믿음의 고백도 중요하지만 이 고백보다도 또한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그 고백에는 반드시 책임 있는 행동 또한 뒤따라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서 프로포즈를 이야기했습니다. 아무리 프로포즈를 잘하면 무엇하겠습니까? 나 말고 또 다른 사람을 바라보면서 이리저리 기웃거리는 그런 남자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어찌 그 말을 신뢰하고 또 함께 할 수 있겠습니까? 말과 행동, 행동 역시 말에 대한 충분한 책임이 있는 행동이 있어야 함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고백했던 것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라고 한다라면은 그 제자의 고백한 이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무엇을 또 말씀하십니까? 그 고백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그 고백에 합당한 삶을 요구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이 베드로의 고백 후에 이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때로부터라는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이 고백이 있은 후에 이때 비로소 말씀하셨음을 말, 우리가 표현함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때로부터 바로 자신이 고난당하실 것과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고백하는 것, 그것이 어쩌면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아주 결정적일 수 있습니다. 그 믿음을 고백할 때 우리는 새 생명을 얻게 되고 영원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에 택한 백성으로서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주님께서도 이 고백이 있으신 후에 뿐만 아니라 제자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이때로부터 바로 자신의 고난과 십자가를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가 감당해야 하는 십자가를 말씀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예수님께서 그 고난과 십자가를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베드로는 이 십자가의 고난을 외면했습니다. 아니요, 그 십자가는 예수님께 있지 않을 것입니다. 제가 그 십자가를 막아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아주 단호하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말씀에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어쩌면은 그 십자가를 말씀하실 때 우리가 그 십자가를 외면하는 것, 그리고 거절하는 것, 그 십자가를 작게 여기는 것, 그것은 사단의 속임이며 사단의 역할을 하는 것에 불과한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의 일을 하러 오신 분이 아니셨습니다. 단순히 먹고 즐기고 그 높은 자리에 앉아 영광 받기 위해 오시지 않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오셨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자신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오셨던 것입니다. 결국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자신의 그 희생을 통하여서 구원의 십자가가 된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주님이 자신에게 주어진 그 십자가를 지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던 날을 기념하는 주일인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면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지만, 그리고 또 이제는 우리에게 그 십자가가 무엇인지 말씀하시며 그 십자가를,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고 계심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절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 시간 우리 믿음이 주님이 나의 구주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한다 라고 한다라면은 내 남은 모든 삶이 주님에게 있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내 죽음도 다시 살게 하시는 그 은혜로 바꾸심을 믿으시기 바라고, 주님을 따르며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합당한 믿음에 합당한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믿음에 합당한 삶, 바로 주님을 따르는 그러한 삶은 어떻게 시작됩니까? 먼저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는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이 말하는 자기 부인은 어떤 뜻입니까? 예를 들어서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내 생각, 내 주장, 내 자아, 그 모든 것들을 버리고, 이것을 버리지 못하면은 결코 자기의 십자가를 질 수 없는 것이죠. 내 감정, 내 상처, 내 억눌림, 내 모든 상황 속에 있는 낙심조차, 내 생명조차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 비로소 나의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삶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도 십자가를 앞두시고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 말씀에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나의 원대로 하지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고백은 결코 쉬운 고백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피, 땀, 눈물 흘리시면서 이러한 고백을 드렸던 것이죠. 바로 내 뜻, 내 생각, 내 주장, 내 자아는 내려놓는 것, 그것은 결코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의 양심 때문에 또는 교회에서의 어떤 직분 때문에라도 날마다 십자가를 지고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우리의 머릿속에서 옛 자아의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죠. 왜 사서 고생을 하냐? 이번만 살짝 눈 감으면 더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적당히 신앙생활해도 돼. 남들도 다 그렇게 사는데 왜 유별나게 그러냐? 너가 그렇게 믿음이 좋아? 저 사람들도 가만히 있는데 너는 왜 굳이 나서서 그러느냐? 라고 하는 그 내면의 옛사람의 속임의 음성, 사단의 음성을 들을 때에 우리는 그 유혹에 넘어지는 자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십자가를 지고 가는 자입니까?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도 역시 이 마음의 소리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볼 때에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듯 우리의 마음에 끊임없는 두 개의 법이 싸우고 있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는 것이죠. 내 뜻, 내 욕심, 내 자아의 그 육신적인 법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그리스도의 법, 그 십자가의 길 가는 믿음의 그 소리, 그 음성을 따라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법, 그 십자가의 길 가기 위해서 날마다 자기 십자가에 스스로를 못 박아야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거기에서 죽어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도 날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일 절 말씀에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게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런 자신의 그러한 믿음의 고백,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그러한 고백이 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생명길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전에 농담처럼 저는 어, 친구들과 이런 찬양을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죄를 보내소서.
나의 마음 나의 몸 주께 드리오니 제 받아주소서. 나를 받아주소서가 아니라 저 사람 보내주시고 저를 받아주세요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주님께서 십자가 지라 할 때에 주님, 저 말고 저 사람이 더 잘할 것 같아요. 저 사람 보내주세요. 저 사람이 더 잘할 거예요. 저 사람이 저보다 더 능력이 있어요 라고 하면서 자신은 살짝 뒤로 빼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자리에 설 수 없는 것이죠. 누군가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천국과 지옥과 같은 공동체, 그것은 어떻게 분별할 수 있느냐라고 한다라고 한다면은 그 공동체에서 들려오는 소리를 들으면 된다라고 합니다. 나와 너의 그 두 단어가 어떻게 쓰여지는가를 들어보면은 그 공동체가 천국과 같은 공동체인지 지옥과 같은 공동체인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잘못했다, 나 때문이다 라고 고백하는 소리들이 들려지면 그건 천국과 같은 공동체요. 하지만 네가 잘못했어, 너 때문이야 라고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는 공동체는 지옥과 같은 공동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결코 틀린 말이 아닐 것입니다. 내가 죽으면 함께 사는 것이고 너를 죽이려고 하면 모두가 죽게 되는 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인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의 태생 자체가 자신의 희생, 바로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서 예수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하여서 세워진 몸된 교회이기에 우리는 스스로 희생하는 자의 공동체가 되어야지 남을 죽이려는 공동체는 결코 교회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먼저 자신을 부인할 때 비로소 우리는 주님을 따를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라고 사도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나도 날마다 내가 하겠습니다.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그 일을 감당하겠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의 구주 되심을 믿는다라면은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일들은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또한 잘 알고 있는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라고 한다라면은 그 다음 단계로 넘어서야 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 충만한 삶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앞서도 말했지만 자아를 깨뜨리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 할지라도, 믿음의 고백을 입술로 했다 할지라도 성령을 받지 않으면 우리는 결코 순종하는 것도 그 능력을 발휘하는 것도 쉽지 않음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반드시 성령의 능력이 필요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된 무리에게 떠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을 기다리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시면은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그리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에 모여 기도하기 시작했고, 오순절 날 그 밤에 크고 강한 급한 바람이 불의 혀와 같이 그들에게 임하여서 성령이 그들에게 충만하게 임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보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 장 사 절 말씀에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그들이 여전히 큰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던 그들 속에 바로 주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성령이 임하셨고, 그들은 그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마치 강한 용사와 같이 거리로 나아가 그들에게 주신 허락한 그 모든 음성으로 강하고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복음서를 통해서, 바로 사도행전을 통해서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게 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게 된 그 복음의 증거, 우리에게까지도 그 복음이 들려온 그 증거가 바로 성령님이 이끄셨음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라고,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줄로 우리는 신뢰하는 증거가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충만한 삶은 온전히 주님께 자신을 맡기는 삶인 것입니다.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도록 성령님이 나를 이끄시어 가라 하시는 곳으로 가고 멈추라 하실 때에 내가 멈추는 것이 바로 성령의 이끄시는 그러한 삶이 되는 것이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조차 내가 감당할 수 있도록 이끄시는 그 믿음으로써 내가 죽더라도 그곳으로 나아갈 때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능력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 사셨고, 주님은 결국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조차 내려놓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육 절 말씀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에 숨지시니라.
우리의 영혼조차 온전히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주님의 영으로 충만하여 주님의 영이 이끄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주님을 따를 때 우리는 이전보다 조금 더 십자가를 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본문 이십오 절 말씀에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의 십자가를 질 때 비로소 성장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남보다, 나보다 남을 더 위해서 희생할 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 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내 삶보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희생할 때 더욱 성장하는 믿음의 자녀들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땅의 창고보다도 하나님의 나라 선한 사업을 위해 내 삶을 드릴 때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지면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라고 생각하지만 그 십자가의 결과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당장 볼 때는 십자가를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십자가는 다시 사는 은혜의 장소였고 또 영원히 다시 사는 그 축복의 자리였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곧 십자가는 생명을 살리는 것이요 십자가는 영원한 축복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작은 희생이 교회를 살리고 교회는 이 땅의 소망이 되는 것이죠. 주님께서 희생의 피로써 사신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이제는 우리가 희생함으로 온전히 교회를 온전케 하는 곳으로 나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느 날 주님께서 내게 찾아오셔서 좀 더 희생할 수 있었지 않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좀 더 헌신하지 않았느냐, 헌신할 수 있지 않았느냐라고 물으신다라면은, 좀 더 드릴 수 있지 않았느냐라고 물으신다라면은 우리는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한 성도가 용기 있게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다 보니 산도 오르고 들도 지나고 강도 건너갑니다. 한참을 따라가다 보니 십자가가 너무 무거웠습니다. 그는 조금만 잘라도 십자가의 모양이 별 흠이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길에 목공소가 있길래 그 목수에게 십자가를 조금만 잘라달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전보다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가파른 비탈길을 걸어 올라가는데 너무나도 지쳐 더 이상 갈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마침 옆에 나무꾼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 십자가 나무 좀 패주십시오. 그래서 모서리마다 끊어서 조금 더 짧아진 십자가를 지고 가는데 이제 들고 갈만 했습니다. 너무나도 가기 쉬웠던 것이죠.
드디어 십자가 문 앞에 섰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바로 천국 문 앞에 깊은 낭떠러지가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 깊은 낭떠러지를 건너가야 하는데 그때 마침 천사가 말을 하는 것이죠. 자기 십자가를 그곳에 내려놓아 걸치고 그것을 다리 삼아 건너가십시오 라고 요청하는 것이죠. 성도는 얼른 십자가를 그 땅에 내려놓고 그 낭떠러지에 대보았지만 그 반대편까지 닿지 않았음을 보게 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어쩌면 만들어낸 얘기지만 어쩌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십자가 너무나도 크고 무겁다라고 느끼면서 조금 더 잘라내고 조금 더 외면하고 조금 더 그것에 있어서 거절하는 그러한 모습, 그러한 신앙이 있다라고 한다라면은 주님의 마음이 어떨지 우리는 생각해 보지 아니할 수 없는 것이죠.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로 삼십 절에 볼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그 십자가를, 바로 주님의 십자가와 또 내게 주신 그 십자가를 묵상하며 오늘 성찬에 함께 동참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백사십사 장 일 절과 이 절 부르시면서 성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